세진은 오늘도 바닷가에서 차박을 하고 있다. 먹구름이 끼긴 했지만 비가 와도 정취가 있는 게 차박 아닌가. 차로 세 시간을 달려 도착한 삼척의 바닷가는 한적하기 그지없었다. 그는 준비해온 고기를 구워 먹으며 향이 진한 와인을 곁들였다. 그리고 멍하니 바다를 감상하며 지는 해를 바라보았다. 그러는 사이 바닷가엔 까맣게 어둠이 내려앉았다. 흐린 날씨 탓에 별과 달은 안 보였지만 까만 바다 멀리 고깃배들의 불빛이 반짝반짝 정취를 자아냈다.
아, 좋다.
차박을 할 때면 그가 늘 버릇처럼 내뱉는 말이다. 차 옆에 설치한 테이블에 앉아 재즈 음악을 틀어놓고 멍하니 바다를 바라보는 것은 그에게 더 없는 힐링이었다. 어느덧 어둠은 더욱 깊게 바다를 감쌌고 나른하게 졸음이 몰려왔다.
오늘 밤은 모기에 뜯길 일 없겠지?
지난번 계곡 차박에서는 거친 산모기들의 먹잇감이 되었다. 그날 이후 그는 차량용 모기장을 구입해 차 내부를 완벽한 요새로 만들어 놓았다. 그는 철썩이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자리에 누웠다. 그리고는 솔솔 잠이 들려는 순간 갑작스레 볼일이 급해졌다.
음, 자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와야겠는걸?
그는 미리 눈여겨봐둔 인근 건물로 향했다. 도보로 오 분 거리의 낡은 상가였다. 상가 편의점에서 생수를 하나 사며 그는 화장실 사용을 허락받았다.
휴, 시원하다.
이제 차로 돌아가 단잠에 빠지기만 하면 되었다. 하지만 그가 화장실에서 나왔을 때 하늘에선 굵은 빗방울이 떨어졌다.
아, 타이밍 절묘하네. 왜 하필 이럴 때 비가 오냐? 아,
이것 또한 차박의 묘미라 생각하며 세진은 젠걸음으로 차로 향했다. 그런데 거의 차에 도착했을 때 그의 눈에 이상한 것이 들어왔다.
어? 저거 사람 아니야?
그의 차 안에서 무언가의 실루엣이 어른거렸다. 분명 사람, 그것도 긴 머리에 여자인 듯했다.
누가 남의 차에...
그는 차 문을 잠그지 않고 화장실에 갔었다. 잔뜩 흐린 바닷가엔 그 이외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다. 설령 누가 있더라도 함부로 남의 차에 들어갈 줄이야. 어이가 없었다. 세진은 잔뜩 경계를 하며 차 유리창을 두드렸다. 자신의 차에 노크를 하다니 황당한 일이지만 왠지 그래야 할 것 같았다. 어머, 죄송해요. 여자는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숙였다. 그는 여전히 상황을 납득하지 못한 채 차 밖에 멍하니 서 있었다. 점점 빗줄기는 거세졌다. 그는 흠뻑 비에 젖은 채 운전석에 올랐다. 여자는 민망한 표정으로 조수석에 앉아 있었다. 실은 저도 저쪽 해변 끝에서 차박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차에 문제가 생겨서 도와줄 분을 찾다가. 그녀는 난처한 얼굴로 거듭 사과를 했다. 차림이나 표정으로 보아 거짓말 같지는 않았다.
도둑질하러 들어온 것 같지는 않네.
그녀의 나긋나긋한 태도에 수상적인 낌새는 없었다.
근데 왜 제 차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게 같은 차박 쪽인 것 같아서 도움을 청하러 왔다가 갑자기 비가 와서 그만 비를 피하려고 들어왔어요. 죄송해요. 밖에서 기다렸어야 했는데. 여자는 맑은 눈을 그렁이며 연신 고개를 숙였다.
하, 아무리 그래도 참.
그는 어이가 없으면서도 한편으론 그녀의 솔직함이 마음에 들었다.
그쪽 차는 어디 있는데요?
그는 일부러 퉁명스럽게 물었다. 저쪽 해변 끝에요. 같이 가주시겠어요? 여자의 눈이 반짝거렸다. 역시 대책 없는 사람이었다. 그는 어쩔 수 없다는 듯 한숨을 내쉬었다.
그래야지 어떻게 합니까?
세진은 시동을 걸어 차를 출발했다. 바닷가 따라서 쭉 가시면 돼요. 자신의 이름을 미미라고 밝힌 여자는 길게 이어진 해변 끝을 가리켰다. 차는 질퍽한 해변가를 따라 천천히 어둠 속을 달렸다.
근데 미미 씨, 이 날씨에 혹시 바다 들어갔었어요?
세진은 그녀에게서 진한 바다 냄새를 느꼈다. 아니요. 비에 바닷바람이 섞여서 그런가? <laughs> 그녀는 그의 어깨를 가볍게 터치하며 쾌활한 웃음을 지었다. 마치 오래 알고 지낸 후배 같았다. 귀엽고 명랑한 동네 후배 말이다. 세진도 이런 예상치 못한 만남이 싫지 않았다. 이 또한 차박의 묘미 중 하나이니 말이다.
그런데 생각보다 꽤 가네요. 여기 해변이 이렇게 길었나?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조금만 더 가면 돼요. 그는 고개를 갸웃하면서도 칠흑 같은 어둠 속을 뚫고 계속 차를 몰았다. 같은 시각, 늦게까지 조업을 하던 소형 어선 한 척이 육지로 다가오고 있다. 뱃머리에 서 있던 어린 선원이 심각한 표정으로 육지 쪽을 바라보고 있다. 저 차 왜 저러는 거지?
왜? 무슨 일인데?
고깃배의 선장이 어린 선원의 눈길을 따라 육지 쪽을 바라보았다.
어? 또 저러네. 아이고, 저걸 어째?
네? 또라뇨? 어린 선원은 놀란 눈으로 선장을 바라보았다.
자네 타지에서 와서 잘 모르나 본데 요즘 저 해변으로 캠핑 온 외지 손님들이 차를 몰고 바다로 돌진하는 사고가 계속 나고 있어. 술에 취해서 그런 건지 애초에 몹쓸 마음을 먹고 온 건지 모르겠지만 밤만 되면 저렇게 차를 몰고 바다로 뛰어드니 밤새 지키고 있을 수도 없고 참 벌써 몇 명째인지 몰라.
선장은 육지를 향해 라이트를 깜빡이며 신호를 보냈지만 차는 이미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었다. 한편 세진은 자신이 바닷속으로 들어간 줄도 모르고 마냥 즐거운 기분에 젖어 있다. 한없이 귀엽고 명랑한 미미와 함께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누며 어딘가에 있다는 그녀의 차를 찾고 있다. 미미는 콧노래까지 흥얼거리며 연실 제잘거렸다. 그런 미미를 바라보며 세진은 혼자 생각했다.
아, 영원히 미미 씨의 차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 계속 둘이 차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신비로운 기분은 처음이야. 이게 바로 진정한 차박의 묘미로구나.
그의 차는 이미 깊은 바닷속 거대한 물결에 휩쓸려 끊임없이 가라앉고 있다.